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이라는 책이었어, 시작은. 그게 처음에 시작이었다고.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 The Science of Getting Rich. 영어로 얘기, 영어로 얘기하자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이유는 모르겠어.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그냥 보게 되었어, 보게. 거기 보면 처음에 음, 이거는 책을 읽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책 속에서 책이 어떤 바다라고 하면은 책 속의 바다에, 바다라고 하면은 조금 너무 넓은 뉘앙스고 어떤 하나의 수영장, 풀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그, 그러면 그 The Science of Getting Rich라는 풀에서 그냥 헤엄을 치는, 자유롭게 유유자적하게 거기서 그냥 편하게 누워있고 편하게 쉬고 있으면서 모든 게 흡수해버리는 그런 느낌이었지. 거기 보면은 근원 물질이라는 이야기가 나와. 너 머릿속에서 무언가 생각하면 그게 근원 물질이라고 하는데, 그게 너가 상상하는 것, 그게 이루어질 방향성을 가지고 형성선, 중요하니까 다시 얘기해서 형성선을 형성한다고 하지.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당신이 원하는 것, 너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다고 그렇게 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 둘 중에 하나겠지. 확률적인 부분이 아니라 yes or no. 그 책을 믿는 사람, 그리고 책을 믿지 않는 사람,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책을 백 퍼센트 믿는 사람은 통계학적으로 증명이 됐어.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이 퍼센트 정도의, 이 퍼센트 정도만의 정말 극소수만이 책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믿고 있다고. 그리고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 그냥 아, 이런 책이 있나 보다. 아, 유명한 책이니까 한번 읽어봐야겠다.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소위 얘기해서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나, 나의 인생이 바뀐 거는 그 책의 영향이야. 약간의 매너리즘에 빠져, 빠져 있을 때 말 그대로 내가 다시 일어나, 일어날 수 있게 근원 물질이라는 original substance라는 그런 물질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다. 이게 내가 전하는 끌어당김의 법칙 두 번째 파트 이야기입니다.